이제 눈 떴어? 왜 일어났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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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다리 올라갔어. 조금만 더 자자, 씨가 피곤하다. 씨, 또 왜 또 옆에 왔어요? 조금만 더 자자. 지금 일곱 시다, 일곱 시, 시가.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어? 더 자. 응? 시계 알람 소리 깼어? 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시영아, 씻고 올게. 씻고 올게. 아이고, 근식아, 형아는 출근 준비하는데 잠이 오나 지금? 어? 시기 내려갔어? 응? 시가 뭐해? 아침부터? 어? 기지개 켰어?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자, 의식을 치르자. 시가 깨물어라. 그래, 형이 일을 잘한다. 자, 자, 시가. 아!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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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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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시가, 시가. 현실? 현실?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시계 하고 싶은 거 다 해. 시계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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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형 출근한다. 출근할게. 제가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 형이. 에? 형아 왔다요. 형아 와세요. 아주 좋은 거치대. 볼래? 졸려?
근식! 여기! 밥 먹었나? 일로와. 옳지. 아! 아! 자, 잘까 이제? 잘까? 졸려? 에이, 귀여워. 자자. 아, 불 꺼줄게. 불 끌게, 근식아. 아휴. 잘 자요.